자, 구 번. 자, 다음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, 자, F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이라면 영이지. 그 다음에 F 베타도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이라면 영이야. 자, 얘를 보고, 얘를 보고 뭐를 알 수가 있냐? 알파 베타는 에프엑스 플러스 일은 영의 두 근이야. 두 근은 알파 베타. 그러면 에프엑스 플러스 일을 인수분해하면 에프엑스의 이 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F, 에프엑스 플러스 일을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인 거야. 그렇지? 이 문제 엄청 많이 풀었잖아. 자, 그러면 얘는 뭐니? 얘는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이 얘니까 에프엑스 플러스 일은 x, 어, 얘인데 x의 제곱, x의 제곱 플러스 x, 다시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이야. 이렇게. 에프엑스가 바로 보이지. 에프엑스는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된다. 그래서 f의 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f의 이는 사 마이너스 사, 이 대입하면 이 이렇게. 이 번. 됐지?